종목 추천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급하게 제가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자세한 설명은 못 드리겠고, 일단 발견된 주식 한 개에 종목 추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종목은 테라젠이텍스라는 종목이고, 예전에 유명했던 종목이에요. 근데 뭐 밑에 보시면 기관 보유 수량 꼬랑지 올라간 거 보이시죠? 그리고 바로 그 위에는 이제 길게 거래량 528만 주 터지고 수급만 확인하고 종료하겠습니다. 보이시죠? 오늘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, <laughs> 아무튼 일단 급하게 추천을 드렸는데 같은 방법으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.
저희 계산할게요.
내일은 좀 시간이 좀 날 것 같으니까 내일은 한번 자세히 리뷰를 하도록 하고, 일단 오늘은 여기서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맛있어요. 슬러시가.